야살 제오십팔 장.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내려간 지 삼십이 년 되었을 때, 즉 요셉의 나이 칠십일 세였을 때에 애굽의 왕 파라오가 죽었다. 그리고 그의 아들 마그론이 그를 대신해 통치했다. 파라오가 죽기 전에 그의 아들 마그론에게 요셉으로 아버지를 삼으라고 명했다. 마그론이 요셉의 보살핌과 조언 아래 있어야 했다. 온 애굽이 요셉이 그들을 통치해야 한다는 이 일에 동의했다. 이는 모든 애굽인들이 요셉을 사랑했기 때문이었다. 파라오의 아들 마그론은 단지 그의 아버지의 왕좌에 앉은 것뿐이었다. 그때에 그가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 마그론이 통치하기 시작할 때 그의 나이 사십일 세였다. 그가 애굽에서 사십 년을 통치했다. 온 애굽이 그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파라오라고 불렀다. 그들을 통치하는 모든 왕의 이름을 그와 같이 부르는 것이 애굽의 관습이었다. 파라오가 그의 아버지의 자리에서 통치할 때 그가 애굽의 법과 그 정부의 모든 업무들을 요셉의 손에 두었으니 그의 아버지가 그에게 명한 대로였다. 요셉이 애굽을 관할하는 왕이 되었다. 이는 그가 온 애굽을 관리했기 때문이었다. 온 애굽이 그의 보살핌과 그의 통제하에 있었으니 이는 온 애굽이 파라오가 죽은 후에 요셉에게 마음이 기울어졌기 때문이었다. 그들이 그로 그들을 통치하게 할 만큼 그를 심히 사랑하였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그를 좋아하지 않으며 이렇게 말하는 자들이 일부 있었으니 낯선 자가 우리를 통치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였다. 애굽의 정부 전체가 그때의 요셉에게 위임되었다. 누구의 간섭도 없이 그가 온 땅에 걸쳐 관리자가 되었다. 온 애굽이 요셉의 보살핌 아래에 있었다. 요셉이 그들을 둘러싼 모든 적들과 전쟁을 벌였다. 그가 그들을 정복했으니 온 땅과 팔레스타인 온 지역과 가나안 접경들까지 요셉이 정복했다. 그들 모두가 그의 권세 아래 있었고 그들이 요셉에게 매년 세금을 바쳤다. 애굽의 파라오 왕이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그의 왕좌에 앉았다. 그러나 그는 요셉의 통제와 조언 아래 있었다. 그가 처음에 그의 아버지의 통제 아래 있었던 것과 같았다. 그가 요셉의 조언 아래서 애굽 땅만을 통치한 것이 아니었다. 요셉이 그때에 온 나라를 통치했으니 애굽으로부터 큰 강 페라스에 이르기까지였다.
요셉이 그의 모든 길에 있어서 형통하였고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 여호와께서 요셉에게 추가적인 지혜, 존귀, 영광을 주셨고 애굽인들과 온 땅의 사람들 마음에 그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다. 요셉이 사십 년 동안 그 온 나라를 통치했다. 팔레스타인과 가나안과 시돈과 요단 저편의 모든 나라들이 요셉의 모든 날들 동안 그에게 선물을 가지고 왔다. 온 나라가 요셉의 손에 있었다. 그들이 그에게 연간 조공을 바쳤으니 정해진 대로였다. 이는 요셉이 그를 둘러싼 모든 적들과 싸웠으며 그들을 정복했기 때문이었다. 온 나라가 요셉의 손에 있었다. 요셉이 애굽에서 그의 보좌를 견고하게 지켰다. 야곱의 아들들의 모든 형제들이 요셉의 모든 날들 동안 그 땅에 안전하게 거했다. 그들이 번성하며 그 땅에서 그 수가 크게 증가하였다. 그들이 그들의 모든 날들 동안 여호와를 섬겼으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명한 대로였다. 많은 날들과 연수가 지나 에서의 자손들이 그들의 왕 벨라와 함께 그들의 땅에서 조용히 거하고 있을 때 에서의 자손들이 번성하며 그 땅에서 그 수가 증가하였다. 그들이 야곱의 아들들과 온 애굽과 싸우기로 결의하였으니 그들의 형제 엘리바스의 아들 스보와 그의 사람들을 구하기 위함이었다. 이는 그들이 그 당시에 요셉에게 노예들로 있었기 때문이었다. 에서의 자손들이 동쪽의 모든 자손들에게 사람을 보내어 그들과 평화 조약을 맺었다. 동쪽의 모든 자손들이 에서의 자손들에게 나아왔으니 그들과 함께하여 애굽으로 나아가 싸우기 위함이었다. 디나바의 왕 엥기스의 백성들 중 일부도 그들에게 나아왔다. 그들 또한 이스마엘의 자손들에게 사람을 보냈다. 그들 역시 그들에게 나아왔다. 이 모든 백성들이 모였고 에서의 자손들의 전투를 돕기 위해 세일로 나아왔다. 이 진영이 매우 컸으니 바다의 모래와 같이 심히 많은 백성이었다. 보병과 기병이 대략 팔십만 명이었다. 이 모든 군대들이 야곱의 아들들과 싸우기 위해 애굽으로 내려갔다. 그들이 라암셋에 진을 쳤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과 애굽의 강한 자들과 함께 나아갔으니 약 육백 명이었다. 그들이 라암셋의 땅에서 그들과 싸웠다. 야곱의 아들들이 그때에 에서의 자손들과 다시 싸웠으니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 내려간 지 오십 년 되었을 때며 벨라가 세일에서 에서의 자손들을 통치한 지 삼십 년 되었을 때라.
여호와께서 에서의 모든 능력자들과 동쪽의 자손들을 요셉과 그의 형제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에서의 자손들과 동쪽의 자손들의 백성이 요셉 앞에서 패하였다. 에서의 자손들과 동쪽의 자손들이 죽임을 당했다. 야곱의 아들들 앞에서 이십만 명이 쓰러졌다. 브올의 아들 벨라, 그들의 왕이 그 전투에서 그들과 같이 쓰러졌다. 그들의 왕이 그 전투에서 쓰러져 죽은 것을 에서의 자손들이 보았을 때 그들의 손이 그 전투에서 약해졌다. 요셉과 그의 형제들과 온 애굽이 여전히 에서의 집에 백성들을 쳤으니 에서의 온 백성들이 야곱의 아들들을 두려워하고 그들 앞에서 달아났다. 요셉과 그의 형제들과 온 애굽이 그들을 그날 추격했다. 그들이 또한 그들 중 약 삼백 명을 죽였다. 길에서도 그들을 계속 쳤다. 그 후에 그들이 그들로부터 돌아섰다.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들이 애굽으로 돌아왔다. 그들 중에 잃은 자가 한 명도 없었다. 그러나 애굽인들 중에서 열두 명이 쓰러졌다. 요셉이 애굽으로 돌아왔을 때 그가 스보와 그의 사람들에게 짐을 더 지우라고 지시했으니 그들이 그들에게 철로 더 결박했다. 그것들로 그들의 고통이 더 증가하였다. 에서 자손들의 모든 백성들과 동쪽의 자손들이 그들의 성읍으로 수치 가운데 돌아왔다. 이는 그들과 함께했던 모든 능력자들이 그 전투에서 쓰러졌기 때문이었다. 에서의 자손들이 보니 그들의 왕이 그 전투에서 죽었더라. 그들이 서둘러 동쪽의 자손들의 백성들 가운데 한 사람을 취하였다. 그의 이름은 요밥이었다. 자락의 아들이었으며 보츠라의 땅에서 온 자라. 그들이 그들의 왕 벨라를 대신하여 그들을 통치하도록 그를 선정하였다. 요밥이 벨라를 대신하여 왕으로서 그의 자리에 앉았다. 요밥이 에돔에서 십 년 동안 에서의 모든 자손들을 통치하였다. 에서의 자손들이 그날 이후로 더 이상 야곱의 아들들과 싸우기 위해 나아가지 않았다. 이는 에서의 자손들이 야곱의 아들들의 용맹함을 알았기 때문이었다. 그들이 그들을 크게 두려워하였다. 그날 이후로 에서의 자손들이 야곱의 아들들을 미워하였다. 오늘에 이르기까지 모든 날 동안 그들 사이에 증오와 원한이 매우 심하였다. 이 일 후에 십 년이 지나 보츠라에서 온 자락의 아들 요밥이 죽었다.
에서의 자손들이 한 사람을 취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쿠삼이었다. 테만의 땅에서 온 자였다. 그들이 요밥을 대신하여 그로 그들을 통치하는 왕으로 세웠다. 쿠삼이 에돔에서 이십 년 동안 에서의 모든 자손들을 다스렸다. 애굽의 왕 요셉과 그의 형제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들이 요셉의 모든 자손들과 그의 형제들과 함께 그때에 애굽에서 안전하게 거했다. 어떤 방해도 악한 사건도 없었다. 애굽의 땅이 요셉과 그의 형제들의 날들 동안 평안하였다.